This is a love we almost break until you find me out. This is a time we almost say until I see your eyes. This is a love we almost break until you find me out. This is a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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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첫 번째 랩은 터닝하면서 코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는 지금 르노삼성 SM6 신형 이 행사장에 와 있고요. 조금 전에 트랙 주행을 했습니다. 영상에 지금 보여드렸겠지만 제가 트랙 주행을 방금 마치고 이제는 짐카나를 하러 갈 건데 짐카나는 밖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있으면 제가 짐카나 차례인데 일단 한번, 전 짐카나에 좀 약합니다. 길을 잘 몰라가지고 짐카나에 좀 약한데 한번 길을 잘 외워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짐카나를 하고 나왔는데 일단 어렵진 않은데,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차가 SM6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리어 서스펜션이 되게 딱딱해가지고 조금 통통 튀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이 신형 같은 경우는 리어가 굉장히 잘 따라와요. 그래서 제가 핸들을 돌리는 대로 뒤가 바로바로 붙어주니까 생각한 대로 라인을 그릴 수 있고 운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되게 재미있고 제 랩 타임은 그냥 평균 랩 타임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행사를 어느 정도 하고서 잠깐 이제 공도주행 시간이었는데 저는 공도주행을 다 하지 않고 다시 이제 여기 인제 스피디움 여기 옥상 여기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 같은 위에 산 위에 같은 데 와가지고 이제 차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왔습니다. 잠깐 차에 대해서 짧고 굵게 한번 살펴볼게요. 나중에 정식으로 시승차 받아서 할 때 더 디테일하게 다루겠지만 일단 먼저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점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전면부는 바뀐 부분이 딱 티가 나진 않지만 여기 이 헤드라이트 안에 LED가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기 LED가 저 상향등 쪽, 특히 상향등 쪽의 구성이 바뀌어서 앞에 상향등 켜놔도, 그러니까 선행차 혹은 마주오는 차가 있으면은 스스로 빛을 조절을 해서 타 차량에 피해가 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상향등을 만들어주는 매트릭스 시스템이라고 하는 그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안개등 위쪽으로 요 가로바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기존에는 없던 거죠. 요 가로바가 생겨서 좀 크롬이 앞에 좀 과하게 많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쨌든 저 하단의 가로바로 인해서 차가 좀 더 넓어 보이고 낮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칼라는 빈티지 레드라는 칼라인데, 전에는 보르도 레드라는 칼라가 있었죠. 근데 그 보르도 레드보다 채도가 빠진 느낌이에요, 살짝. 그리고 뒷모습이 많이 바뀌었죠. 뒷모습 특히 보시면 요 테일 램프 가운데 크롬바가 이렇게 가로질러 갑니다. 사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뭐 얼마나 큰 변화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보니까 되게 눈에 잘 띄고 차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어졌어요. 여기 아래가 이제 방향지시등인데 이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방향지시등이 이제 옛날처럼 그냥 단순 깜빡깜빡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쪽부터 차례대로 점멸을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고, 앞면도 한번 볼까요? 앞면도 마찬가지인가? 네, 전면도 이런 식으로 살짝 움직이면서 들어오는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그래서 외장 컬러는 지금 요 보시는 요 빈티지 레드랑 그 다음에 실버 그리고 그레이 세 가지 정도가 새로 신규 색상 추가가 됐고, 나머지는 종전과 동일한 컬러라고 합니다. 확실히 이쪽에서 볼 때 이 색상이 잘 살죠? 이게 어떤 느낌 색상인지 잘 보이실 거예요. 네, 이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인데, 기존의 XM3랑 이제 캡처에서 쓰는 동일한 방식의 계기판이고 전체가 이제 디지털로 되어 있는, 그리고 여기도 뭐 기존에 이제 다른 캡처와 XM3에서 많이 보던 그 똑같은 동일한 방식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터치감도 마찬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여기 공조기가 따로 나와 있다는 겁니다. 전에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팝업을 시켜갖고 만지고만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불편함 없이 바로 여기서 가능해졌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살짝 불이 들어왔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 안에 여기도 이제 무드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뭔가 USB 2개와 AUX, 그리고 12V power outlet 하나 있고, 변속 레버는 전형적인 그 게이트 방식 그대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 칼라가 새로 추가된 색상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신규 적용된 칼라, 내장된 칼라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아마 뭐 이거 같은데, 일단은 초콜릿 느낌 나는 색상인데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이제 승차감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SM6가 사실 승차감이 좋은 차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조금 방지턱 넘어갈 때도 좀 딱딱한 느낌이 있었고, 방지턱을 내려갈 때도 툭 떨어지는 그런 좀 별로 안 좋은 느낌의 그런 승차감이었는데, 지금 이거는 아까 설명드렸던 그거와 마찬가지로 뒤쪽 서스펜션의 소재와 구성이 좀 바뀜으로써 확실히 내 몸으로 느껴질 정도로 뭔가 이 부드럽게 떨어지고 좀 딱딱보다는 말랑말랑에 가까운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탁 하고 떨어지니까 확실히 승차감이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아까 슬라롬 때 또 느껴봤지만 이 주행을 할 시에 뒤에가 굉장히 잘 따라 붙습니다. 내가 의도한 대로 잘 따라오고, 뭐랄까 좀 하여튼 확실히 전에 SM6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엄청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뭐 모양 빼고는 거의 다 바뀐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많이 바뀌었고, 특히 이제 저 가상 엔진 음이 들리거든요. 배기음이, 가상의 배기음이 들리는데 이 소리가 굉장히 약간 AMG스럽습니다. V8 느낌 나는 그런 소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너무 too much한 느낌의 배기음이어가지고 가상의 엔진음이지만 물론 조금 그게 좀 아쉽습니다. 조금 더 4기통에 어울리는 그런 사운드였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좀 V8 엔진에서 날 것 같은 그런 사운드여서 그 부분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제 행사를 다 마치고 그리고 호텔에서 지금 밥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갈 거고요. 또 내일 일정이 있으니까 이제 빨리 가서 하루를 또 준비를 해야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르노삼성 신형 SM6 행사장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